안녕하세요. 인디 개발자 장복호입니다. ComfyUI를 Mac에서 쓰려면 문제가 좀 있죠. 이번에는 LTXVideo 노드가 설치가 안되는 문제를 고쳐봤습니다. 일반적인 경우 설치하면 도중에 에러가 나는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이 문제는 CUDA와 연결되어 있어서 git을 clone하고 넣는 방법으로 우회 가능합니다. 우선 해당 주소를 확인하고 터미널을 통해 git clone을 해줍니다. 그리고 clone된 폴더를 통으로 custom node에 이동합니다. 다시 매니저를 열고 restart해서 설치를 확인합니다. 지금 보면 STG 노드가 활성화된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이제 테스트 삼아 하나 만들어 볼까요? Mac이라서 지루할 수 있으니 시간을 skip하겠습니다. 결과물은 작은 거라 애매하지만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